안녕하세요. 이 삼십 년 경력의 자동차판매왕 출신의 이 카카오토의 총괄대표 허프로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큐에스, S클래스죠. 이큐에스 전기차, 전기차 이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디자인 때문에 사실상 이 호불호가 상당히 이 많았던 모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차종에 대해서 면밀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럭셔리 드라이빙, 신차 구매를 위한 대혁명, 카카오토.
메르세데스 벤츠가 플래그십 전기 세단 이큐에스 이십오 년형 모델을 이 사전 공개했습니다. 기존 모델보다 한층 더 고급스러워진 디자인과 함께 업그레이드된 성능으로 기존의 이 판매 부진을 말끔히 이 씻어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성능 면에서는 뭐 크게 뒤떨어지지 않는 이 벤츠의 전기차 모델인 그 이큐에스인데, 허나 기존의 이큐 브랜드 세단들이 크게 인기를 끌지 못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디자인 때문입니다. 왜 그러냐면 일반 S클래스는 차가 그래도 좀 굉장히 커 보이는데 거의 이억대에 가까운 이큐에스가 이거 어떻게 보면 E클래스 같다, 이런 디자인 때문에 굉장히 호불호가 이 많았습니다. 이를 벤츠가 이식했는지 변화인지 전면부 그릴부터 이 변화를 확 주었습니다. 기존 모델에 비해서 어떤 점들이 이 달라졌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벤츠 S클래스에 들어가는 가로형, 이 가로형 이 라지타 줄을 쭉 근 것이 이 차가 더 훨씬 더 커 보입니다. 아래쪽을 보시면 에스 오백 에이엠지 라인처럼 이 사이드 이 덕트를 굉장히 크게 했습니다. 그래서 왠지 좀 더 강해 보입니다. 이큐에스 벤츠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이브이에이를 기반으로 생산된 첫 번째 전기 세단입니다. 공개 당시 유선형의 디자인과 물방울 디자인으로 공기역학 계수를 최소화하면서 큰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했지만 절대 그렇지 않았습니다. 뚜껑을 열어보니까 이 호불호가 상당히 심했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점은 E클래스 풀 체인지 모델에 적용된 삼각별 그래픽이 헤드램프에 최초로 적용된 점입니다. 전면부 그릴에 속해 있던 벤츠의 삼각별 로고는 S클래스처럼 후드 위로 이동해 한층 고급스러움을 살렸죠. 크롬 형태의 가로줄 그릴 패턴도 S와 동일하게 가져갔으며 이번에 호불호가 갈렸던 전면부 그릴에 이 포인트를 완전히 주었습니다. 이 측면 후면부의 디자인은 이큐에스와는 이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이십오 년도 하반기에 기존 가솔린 S클래스도 디자인이 바뀌겠지만 풀 체인지가 보통 칠 년에 팔 년 정도 되기 때문에 이 S클래스는 그렇게 큰 변화가 없을 것입니다. 또 이큐에스를 보면 실내 또한 눈에 띄는 변화가 없다. 다만 이큐에스의 이 열 실내 공간은 눈여겨볼 만한데요. 일 열 조수석 시트의 폴딩으로 이 열 거주 공간을 확대하는 그런 기술이 적용됐습니다. 그 밖에도 이 열 reclining 시트의 각도가 이 기존의 이십칠 도에서 삼십팔 도까지 젖혀지면서 좀 더 편안해졌고 열선 시트의 히팅 범위도 이 넓어졌습니다. 이 배터리 기준은 기존 백팔 킬로와트아워에서 증가한 백십팔 킬로와트아워의 이 배터리 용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유럽 시장 기준으로 보면 기존 모델보다 팔십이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더 확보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새로운 브레이킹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회생 제동 시스템도 훨씬 더 많이 이 개선이 됐다고 합니다. 벤츠의 이큐에스 페이스리프트의 변화로 벤츠의 전기차들이 연달아 이 변화를 많이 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현재 이큐에스 가격은 이큐에스 사오공이 기준 일억 육천만 원대, 그리고 이큐에스 사오공 포매틱이 일억 구천만 원대에 이 형성이 돼 있는데, 새로 출시된 이큐에스 페이스리프트 가격과 구체적인 성능은 아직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아무래도 가격이 조금 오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전보다 개선된 디자인과 성능으로 국내외 벤츠의 플래그십 세단이 위상이 한층 더 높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또한 상세한 제원 가격이 나오면 다시 허프로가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잘 보셨죠? 저 이큐에스가 이번에 좀 디자인이 좀 바뀌면서 호불호가 좀 덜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 카카오토의 총괄대표 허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